저희가 아는 아티스트나 이제 가수분 중에 뭐 같이 합작해서 한 뭐 그런 게 있을까요?
이천십일 년도 작곡가 데뷔 입봉이라고 보통 이제 부르는데, 그때 이승기님 앨범 수록곡.
와, 어떤 건지 알려줄 수 있어요?
이것도 제가 뭐 사람 써가지고 이런 정도의 외주 작업을 하면은 최소한 뭐 백오십 정도는 받아야 되는 결과물인데, 이 친구는 만 원에 오백 개. 좀 알아보니까 그때 알게 됐어요, 이 프로그램을. 그래서 제가 조금 해보니까 처음에 너무 막 현타가 오더라고요.
어두운 방속 작은 구멍 <laughs> 진짜 어, 소름이 돋네요.
최근 한 달간 보시면은 사백만 원 정도?
한 달에 사백이 나와요?
한 달간 조회수가 이 정도.
이천칠백만 원 줬어. 와.
어, 어.
와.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거든요. 열심히 사는 당신의 일터뷰 지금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자기소개 좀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저는 지금 에이아이 활용해가지고 노래 만들어서 유튜브 쇼츠 업로드하고 있고요. 프리라고 합니다.
프리님이라고 불러드리면 될까요?
네네.
네, 유튜브 에이아이로 음악 만들고 계시다고 하셨잖아요.
네.
이제 그걸 본업으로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면?
아니요, 지금 본업으로 하지는 않고 지금 부업으로 하루에 한두 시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본업은 뭐예요?
작곡가.
아, 본업은 작곡가예요?
네. 네.
<laughs> 비슷한 영역으로 부업을 하시는 거네요?
네네. 네네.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네요.
어, 네.
네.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에요?
지금 이제 커피 사들고 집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집에로요?
네.
출근은 안 하세요?
집으로 출근하고 있습니다.
아, 집으로 출근이에요?
네.
<laughs> 어, 근데 실례지만 그 나이가 좀 어떻게 되시는지.
네. 저 이제 올해 사십 됐습니다.
아, 사십이에요?
네네. 저도 믿기 싫은데 그렇게 됐더라고요, 벌써.
아니, 얼굴이 너무 동안이어서.
드, 들어보실래요?
네. 아, 여기가 작업 공간 겸 집인 거예요?
아, 네. 이제 여기가 작업 공간인데요.
와.
뭐 유튜브 하려고 만든 건 아니고 원래 이제 본업 때 쓰는.
아, 본업하려고.
네네.
아, 원래 이제 직업이 작곡가시라고 하니까 이게 악기가 엄청 많네요.
네. 그리고 원래 연주자를 먼저 시작했거든요, 작곡 전에.
아, 연주.
네. 베이스를 먼저 메인 전공으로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작곡 공부 시작해서.
혹시 뭐 작곡가 악기 다루고 뭐 이렇게 하셨다고 하셨는데 저희가 아는 아티스트나 이제 가수분 중에 뭐 같이 합작해서 한 뭐 그런 게 있을까요?
네네. 이천십일 년도 작곡가 데뷔 입봉이라고 보통 이제 부르는데, 그때 이승기님 앨범 수록곡
와, 어떤 건지 알려줄 수 있어요?
오 집 앨범에 노래고, 네, 이거 저, 치면 이제 본명이랑 다 나오기 때문에.
<laughs> 이거는 삐 처리해서 예, 하겠습니다.
<laughs> 네네네.
멋지네요. 그리고 또 뭐 또 다른 거 같이 작품 참여했던 뭐 그런 게 있을까요?
외주로 편곡이라든지 이제 이런 거 하고 있고, 작년에 뭐 송스틸러라든지 그리고 뭐 불후의 명곡 이런 데 이제 나오는, 이제 거기는 이제 편곡이 들어가잖아요.
어, 불후의 명곡.
원곡이 있고 원곡자의 노래를 새롭게 해석해서 그렇게 이제 하는 무대다 보니까 그런 이제 편곡을 맡아서, 제가 작곡을 한 건 아니고요, 편곡을 맡아서 진행을 했었습니다. 경연에 맞게 뭔가 빵빵 터질 수 있게 조금 원곡을 재해석하는.
네. 아, 이런 직업군의 대표님을 제가 지금 처음 만나봐요.
아, 그래요?
<laughs> 어, 그러니까
사실 이런 일들이 단가가 높아요.
네.
단가가 높은데 사실은 꾸준히 막 고정적으로 뭐 이렇게 정해져 있는 일이 아니다 보니까 작곡가라는 게 어떻게 보면 저도 어디 소속된 게 아니고 프리랜서 개념으로 이제 하다 보니까 수입이 좀 들쭉날쭉하고 불안한 그런 측면이 좀 많이 있죠.
있는 일은 단도직입적으로 한번 여쭤볼게요. 불후의 명곡에서 편곡 요청이 들어왔을 때 한 곡을 해준다라고 하면은 보통 단가가 어느 정도나 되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그런 방송 편곡 같은 경우에는 보통 작곡가의 레벨에 따라 다르겠는데 저는 한 이백에서 삼백 정도?
곡 하나에?
네네, 그쵸.
근데 그 곡 하나를 편곡하는데 작업 시간 어느 정도 걸려요?
실제 작업하는 시간은 열 시간 내외 이 정도라고 본다면 요청 주신 클라이언트하고 피드백이 오고 가잖아요.
네. 네, 그렇죠.
소통하고 계속 자료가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사실 좀 많이 들죠. 그래서 도합 일주일 정도?
일주일 정도.
네네. 길면은 그 피드백하는 기간이 계속 이제 마음에 안 들게 결과물이 나오면 피드백 기간이 길어지면 뭐 이 주 이렇게 걸릴 수도 있겠고요.
집이 보면 지금 굉장히 예뻐요. 어, 바둑판 같은 것도 있네요.
네, 제가 바둑을 잘하진 못하는데 <laughs> 좋아해가지고 이거 인공지능 바둑판이거든요.
아, 이 인공지능 바둑판이에요?
네네.
구경 한 번만 시켜주세요.
아, 네네.
와.
인공지능이 수를 둘 때 여기에 불빛이 나서 걷다 돌아 하면 이제 일 인 이 역으로 이제 둘 수 있어요.
네. <laughs>
제가 막 여러 방면에 좀 관심이 원래 많이 있어가지고 그 알파고랑 이세돌이랑 이제 바둑 뒀을 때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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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죠.
그때 사국만 이세돌이 이겼거든요. 그때 제가 한국기원에 관람하러 가가지고 연합뉴스에서 인터뷰도 하고.
<laughs> 네. 아, 진짜요?
<laughs> 네.
<laughs> 작곡 쪽은 제가 또 처음 만나봐서 너무 신기하네요. 어, 이것도 젬베 아닙니까? 젬베?
맞아요.
근데 지금 이제 소개시켜 주실 거는 인공지능 에이아이로 작곡을 하는 걸 알려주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네.
근데 인공지능 에이아이로 작곡을 하는데도 이런 작업 공간이나 <laughs> 이런 게 다 필요한가요?
아니요, 아니요. 저 과분하죠. 이게 필요하지 않은데 저는 이제 있으니까 이제 하는 거고, 사실상 뭐 그냥 이어폰, 일반적인 뭐 피씨 스피커, 그리고 컴퓨터 아니면 뭐 노트북 뭐 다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음. 아, 그 정도만 좀 있으면 된다.
네네.
그것도 한번 또 여쭤보고 싶은 게, 작업 공간이 한 네 평 정도 돼 보여요. 요렇게 다 세팅을 하려면 가격이 좀 어느 정도나 들어가나요? 전문 작곡가로서 이렇게 일하려면?
방음 부스 같은 경우는 요새 막 자재비 같은 게 올랐다고 들었고 천이백에서 천오백 정도 공사 비용.
네. 와, 비싸네요.
네, 근데 이게 장점은 저도 이제 여기를 이사 온 지 한 이 년 정도 됐는데 그 전집에서도 이거를 썼거든요. 그래서 이사할 때 그분들이 뜯어서 철거하고 다시 와서 조립해 줍니다.
다 뜯어.
그 비용은 원래 신규로 작업하는 거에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아, 이거 그럼 악기들 전부 다 다루실 줄 아세요?
네네.
대표님, 그러면은 저런 기타들 이용해가지고 유튜브 운영 해봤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요즘 보면 이혜인님이나 그런 거 혹시.
네. 아, 있죠. 아니, 그래서 저도 사실 작년 초쯤에 유튜브 완전 초보일 때 보통 이제 자기가 잘하는 게 있으면 그걸로 시작을 한다고 일반적으로 생각하잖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가지고 나는 베이스를 잘 치니까 이걸로 숏폼을 도전해보면 성과가 좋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이제 연주하는 영상을 올렸는데 한 오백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조회수.
아, 진짜요? 아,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아, 네, 잠시만요.
<laughs> 망했나요, 채널?
네, 제가 전혀 뭐 시장 조사라든지 어떻게 해야겠다는 구체적인 전략 없이 뛰어들었다가, 예를 들어 이거는 그때 마라탕 탕후루 노래 유행해가지고
네.
아, 이게 대표님이에요?
네. 얼굴을 내놓기는 자신이 없어서.
어, 근데 좋은데?
근데 이래도 안 되더라고요. 저는 이걸 만들고 아우 그래도 들을만하다.
네. 어, 될 것 같은데?
네, 틱톡이나 인스타에서는 조금 반응이 왔었어요. 유튜브는 가치 없더라고요. 유튜브에서 숏폼으로 연주해서 잘 되려면 상황극 같은 걸 해야 되더라고요.
아, 상황극이요?
네, 꽁트처럼 베이스라는 악기를 활용해서 그러니까 연주 이외에 베이스에 관심 없는 사람도 볼 수 있을 만한 영상을 만드시는 분들이 잘 되더라고요.
응. 뭔가 좀 이제 기획이 좀 들어가야 되는 거네요.
네, 네.
단순히 음악 악기만 딱 다룬다고 해서 그게 되는 게 아니라.
그쵸. 제가 여기서 조금 더 잘 쳤으면 뭐 됐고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유튜브에는 유튜브에 먹히는 감성의 영상들이 있는 거고, 저는 딱 그거를 보고 아, 이걸로 내가 뭐 좀 의미 있는 조회수를 내려면 그런 것들을 해야 되는구나를 깨닫고 그냥 안 했습니다. <laughs> 상황극을 할 자신이 없어서. 네.
그러면 지금 운영하고 계시다는 채널을 한번 좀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희가 곡을 작업한다 그러면은 그러니까 작곡가, 편곡가가 하는 영역이 있고 프로듀서들이 하는 영역이 있단 말이에요. 실제로 이제 곡 작업을 할 때. 그러면 이제 작곡가가 반주를 막 만들고 음악이라는 하나의 형태를 만드는 기술적인 과정을 작곡가가 하게 되는데, 그거를 그냥 에이아이가 다 해준다고 보시면 되고, 내가 할 역할은 프로듀서의 역할, 고르는 거, 뭐 한 열 개 노래를 만들어 놓고 에이아이로 그 중에서 뭐가 제일 좋은지 이 정도 하면 됩니다.
뭐, 네. 음악을 얘가 다 만들어 주는 거예요?
네네.
아, 그거 어떻게 하는지 좀 궁금한데 그거 보기 전에 채널 이제 구경 한 번만 좀 시켜주세요. 아, 이 채널이구나.
네네.
와, 사백만 회, 사백만 회, 오백만 회. 제일 잘 나온 거 하나만 보여주세요.
네, 요거 얼마 전에 올렸던 영상인데요.
대표님이 노래를 부르고 이렇게 녹음한 게 아니에요?
어, 아니에요. 저는 실제로 노래를 잘 못 불러가지고 에이아이가 다 해줍니다.
어. 어.
가사를 적어서 넣으면 노래로 만들어줍니다.
어, 그러면 그거 어떻게 만드는지 좀 한번 보여주세요.
이제 작년 말에 이 존재를 알게 됐어요.
네.
유튜브를 보다가. 그게 정치 관련 유튜브였는데 <laughs> 정치 이야기를 이제 노래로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저도 그 전에 에이아이로 만든 음악을 많이 들어봤었는데 조잡했었거든요, 원래 수준이. 제가 들었을 때 아, 아직 멀었다. 에이아이로는 상품성을 갖고 있는 메이저 음원들하고 아직 견주기가 어려운 수준이다. 뭐 이렇게 그냥 원래는 그렇게 생각했었다가 작년 말에 말씀드렸던 정치 컨텐츠 롱폼이었거든요.
네.
그거를 이제 보고 처음에 저도 이런 팀이 있는 줄 알았어요. 아, 프로듀서 팀들이 그 특정 정치색을 같이 갖고 있는 팀이 이렇게 조금 기업화해서 채널을 운영하나 보다.
어?
왜냐면은 그런 양질의 퀄리티의 음악이 하루 이틀마다 계속 새로운 곡들이 막 올라오니까 좀 알아보니까 그때 알게 됐어요, 이 프로그램을. 그래서 제가 조금 해보니까 처음에 너무 막 현타가 오더라고요.
작곡가 입장이니까.
예, 예. 원래 이게 막 인간보다 뛰어난 뭐 이런 수준은 아니라고 해도 이 정도 퀄리티의 어느 정도의 이제 노력과, 사실 저도 이제 편곡을 할 때 뭐 불후의 명곡 이런 거 할 때도 기타 같은 경우는 제가 전문가가 아니니까 또 외주를 맡기거든요. 그렇게 해서 여러 명의 힘이 들어가서 하나의 음악이 탄생하는데, 이거는 뭐 그냥 <laughs> 클릭 한번 하면은 십 초 안에 그런 수준의 음악이 나오니까 너무 처음에는 위기의식이 좀 들더라고요.
얘가 정말 완벽해졌다라고 했을 때는 대표님의 직장이 없어질 수도 있는 거네요, 그러면.
네. 네. 어, 그럴 수- 그 공생하는 관계를 <laughs> 만들어야겠죠.
<laughs> 그래서 얘를 이용해야 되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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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
위기를 기회로 좀 삼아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그때 좀 했습니다.
그럼 아까 그 오백만 뷰 터진 영상을 어떻게 에이아이로 만들 수 있는지 과정을 좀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와, 진짜 신기하네.
아무 주제나 정해서 가사를 쓰고 그거를 넣어서 그냥 노래가 되는 과정을 그냥 간단하게 좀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카메라 들고 계시니까 제가 지피티한테 카메라에 대한 흥미로운 사실을 오백 글자 분량으로 말해줘.
지피티를 일단 그래도 한번 거치네요.
그쵸. 이제 저는 작사가 이제 익숙해서 제가 쓰는데, 그래도 이제 정보를 얻거나, 왜냐면 제 채널 같은 경우는 다양한 카테고리의 정보를 다루거든요. 잡지식 같은 느낌으로.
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뭐 모든 분야를 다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지피티를 주로 활용해서 내용을 검토하고 사실관계도 파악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이백오십 글자 분량의 노래 가사로 만들어줘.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자, 그러면은 이렇게 노래 형태로 <laughs> 만들어주죠.
어, verse 코러스.
도입부와 이제 후렴구 이렇게 이제, 그리고 글자 수 조절이 좀 중요해요.
네.
우리가 옛날에 막 학교에서 국어 시간에 시조 배우면은 이렇게 넣지 않으면 약간 많이 헤맵니다, 에이아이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되면, 저는 이걸 그대로 쓰진 않지만 일단 이걸로 테스트를 해볼게요. 장르나 이런 프롬프트가 필요하겠죠. 이 가사에 어울리는 장르를 스노 에이아이에 갈 수 있게 프롬프트화 해줘.
장르까지도 이렇게 정해줘야 되는 거네요.
네네. 무슨 얘기인지 저도 잘 몰라요.
네.
이렇게 해서 스노우 에이아이에서요, 이 가사를 그대로 가사 입력창에 넣어 보겠습니다. style description에다가 네, 제목을 뭐 카메라 뭐 이렇게 그냥 적을게요.
아까 그 프롬프트. 네.
그렇게 해서 만들어 줍니다.
이게 다예요?
네. <laughs> 허탈하지 않나요?
<laughs> 이거를 만약에 대표님이 뭔가 딱 영감이 떠올라서 가사를 쓰고 verse랑 코러스를 쓰고 음악을 만들어서 이렇게 똑같이 작업한다라 그러면 며칠 정도 걸리나요?
엄청 빨리 습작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스케치 스케치 단계로 뭐 그냥 코드 워킹 조금 하고 어느 정도 멜로디 라인 짜고 가사 형태를 다듬는데 며칠까지는 아니고 그래도 한 두세 시간 뭐 이렇게는 걸릴 수 있죠.
네. 근데 이거는 지금 삼 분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효율이 정말 말도 안 되게 생산성이 너무 높다.
<laughs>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제가 조금 가벼운 소재로 지금 주제들을 노래로 만들고 있는데, 원래는 한 곡의 노래를 만들 때 이제 기회비용이 많이 투자되잖아요.
네.
시간도 그렇고 인력도 그렇고 돈도 들고, 그러다 보니까 막 머릿속에 재밌는 아이디어가 있어도 그거를 쉽사리 만들어내는 과정이 엄두가 잘 안 나더라고요.
그렇죠. 음.
왜냐면 저도 막 재밌는 노래 많이 만들고 싶고 뭐 이제 그런 마음들이 항상 있었는데, 그거 아세요라는 노래 아세요?
아, 알아요, 알아요.
예, 예, 그쵸.
어.
뭐 발라드인데 이제 막 그것도 잡지식 송이죠, 사실.
네. 네. 네.
재밌잖아요, 그런 노래. 그래서 저는 재밌는 음악에 대한 수요가 항상 많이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그런 거를 이제 실제로 만들고 싶었는데, 어쨌든 퀄리티가 떨어지게 만들 수는 없으니 제대로 만들려면 또 너무 많은 시간과 노력과 인건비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투입돼야 되다 보니까 섣부르게 그걸 할 수 없었는데, 이 녀석은 그냥 <laughs> 너무 편하게 되더라고요.
네. 네.
한번 들어볼게요.
어, 네.
저 이것도 뽑기를 잘해야 돼서 뭐 이게 좋다고 장담은 못 드립니다.
네.
어두운 방 속 작은 구멍 빛이 들어와 세상을 그려.
와.
뒤집힌 풍경 벽에 맺히면 사진의 시작, 그게 전부야. 열한 시간 기다려 지금 첫 장면,
어, 후렴 좋지 않나요?
어, 미쳐, <laughs> 미쳤다.
그렇죠.
손에 남긴 시간의 흔적, 지금 순서 수백만의 눈, 스마트폰이 예술을 말해줘.
네.
와.
이게 한 달에 오백 개를 만들 수 있거든요. 한 만 원 정도 내면 오백 개를 만들 수 있다는 거는 뭐 하루에 한 열다섯 개, 열여섯 개 이렇게는 만들 수 있다는 거잖아요.
네. 와, 근데 그게 아까 편곡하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이삼백 정도 된다라고 했을 때.
네. 네네. 이것도 제가 뭐 사람 써가지고 이런 정도의 외주 작업을 하면은 최소한 뭐 백오십 정도는 받아야 되는 결과물인데 이 친구는 만 원에 오백 개. 이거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네네네.
네.
어두운 방 속 작은 구멍 들어와
<laughs> 진짜, 어, 소름이 돋네요.
그렇죠. 느낌이 또 확 다르죠?
세상을 그려.
네.
뒤집힌 풍경 벽에 맺히면 사진의 시작, 그게 전부야. Oh. 바로 시간 기다려 지금 첫 장면, 기억에 남긴 시간의 흔적.
네, 뭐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와, 진짜 현타가 올만 하겠어요.
네, 그래서 현타를 느낄 시간이 없다. 이걸로 뭐라도 좀 해보자. 그리고 또 마침 그때 이제 유튜브 쇼츠에 대해서 제가 좀 본격적으로 좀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기도 했고, 작년 말부터 그래서 좀 공부를 했죠.
네. 그러면 저도 일터뷰 채널 콘셉트에 맞게 주제가 같은 거 짧게 좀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은데 즉석에서 가능할까요?
네. 아, 네. 네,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지피티를 좀 활용을 해볼게요.
네. 어, 지피티가 근데 일터뷰 할까?
일단 한번 물어볼까요?
네. 어? 나온다! <laughs> 나온다.
그쵸?
<laughs>
아, 그러면 아까랑 똑같은 과정으로 해볼게요.
어, 지피티가 저희 채널도 알고 영광이네요.
<laughs> 효자입니다, 지피티가.
와.
진짜 무료 개인 비서 있는 느낌이에요. 자, 이번엔 pre-chorus가 생겼죠.
네.
이제 도입부와 후렴구를 연결해주는 다리 역할 같은, 그러니까 더 음악이 좀 풍부하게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여자 목소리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어, 전주부터 조, 좋은 것 같아요.
와.
세상의 모든 일을 비추는 카메라 너머 진짜 하루들, 국제 결혼식 연예인 부업도 모두가 가진 사연을 담아 말없이 얼굴 없이도 유튜브로 꿈을 이루는 법, 진짜 일의 무게를 조용히 보여주는 채널 일터뷰 이름처럼 세상의 일들을 보여줘. 산책만이 바라보는 현실 속 이야기들, 직업 넘어 사람을 담는 진짜 리뷰 일터뷰야, 일터뷰야.
어, 어, 저 좀 이렇게 소름 돋았어요.
와. 와.
네. 이게 재밌는 게 사실 제가 명령어는 입력하지만 이 과정을 막 제가 만들지 않잖아요.
네.
막 창의성을 발휘해서 멜로디를 만든다든지 그러지 않는데, 이게 재밌는 게 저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노래가 나오면 그게 막 뿌듯하더라고요.
네.
아, 내가 좋은 노래 만들었어, 막 이런 <laughs> 좀 웃기긴 한데, 예, 그래서 좀 재밌어요.
<laughs> 네. 여자 목소리도 한 번만. 네.
여자 목소리 하나 들어볼게요.
어, 뭔가 깍쟁이스러운.
예.
세상의 모든 일터를 비추는 카메라 너머 진짜 하루들, 국제 결혼실장도 연예인 부업도 모두가 가진 사연을 담아
와. 여기까지 들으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네네. 여기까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야. 와, 신기하다.
네.
그래서 이쯤에서 드는 궁금증이 좀 있어요.
네네. 네.
뭐냐면 작곡하시는 분들 저작권 협회에 자기 저작권 등록하지 않습니까?
네네.
근데 요거는 그 저작권 법적 해석이라든지 뭐 이런 게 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어, 이게 지금 그래서 실제로도 말이 많고 법안도 발의되고 뭐 그러고 있는데, 결론만 말씀드리면은 안 돼요.
네. 아,
이거를 이제 내 창작물이다 해가지고 저작권 협회에 등록해서 저작권자의 수익을 얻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만들었다는 거를 모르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그거 어떻게 구분을 하나요?
그래서 몰라서 실제로 이걸로 이제 저작권 등록을 많은 분들이 뭐 하셔서 운 좋으면 안 걸리면 수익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지금 좀 그런 무방비 상태인데, 근데 실제로 지금 검수 과정을 하는 쪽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지금은 조금 의심 가면은 너 이거 작업한 과정 증명해봐, 이런 식으로 이제 돌아가고 있죠.
네. 네. 보여줘. 어. 자, 그러면 제일 궁금한 게 여기서 수익이 어느 정도 나는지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어, 네, 보여드릴게요.
오만 명이네요.
네, 구독자도 빠르게 좀 모았고요. 최근 한 달간 보시면은 사백만 원 정도?
한 달에 사백이 나와요? <gasps>
한 달간 조회수가 이 정도.
이천칠백만 원 줬어. 와.
네, 구독자는 한 달에 한 만 명 정도씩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쿠파스라고 하죠. 크진 않은데 물건들을 이렇게 조금씩 사주시더라고요.
어? 쿠팡 파트너스로도 이만큼 들어오는 거예요?
어, 네네.
그러면 아까 그 카메라 관련해서 영상 만든 거를 쿠팡 파트너스에서 카메라 찾아가지고 이렇게 수익이 나는 거네요.
네. 아, 네. 그러니까 아까 그 제가 군대 영상 보여드렸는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맛다시 뭐 이런 거 넣어놨거든요. <laughs> 조금 부가적으로 또 수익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게 부업이라고 하시잖아요.
네.
여기서 한 달에 한 사백 정도 나온다 이렇게 방금 확인을 했는데, 그러면 이제 본업은 혹시 실례지만 어느 정도로 벌고 계신지.
네. 아, 본업은 제가 엄청 성공한 작곡가 이런 게 아니에요. 그래서 사실 이걸 시작한 것도 있고, 제가 본업에서 엄청 막 잘 벌었으면 시간이 어디 있겠습니까? 잘 버는 달도 있고 못 버는 달도 있고, 이게 프리랜서들은 다 공감을 하시겠지만 이게 같은 돈을 벌어도 직장인이랑 뭐 연에 뭐 오천만 원, 일억 이렇게 똑같이 벌어도 불규칙하다 보니까 늘 불안함이 마음속에 이제 있고 경제적으로 플랜을 짜기도 굉장히 어려워요.
네.
그러니까 다음 달에 얼마 들어올지를 내가 정확히 모르니까 나조차도 어떤 달 막 천만 원 들어왔다가 다음 달에 막 이백만 원 들어오고 뭐 이런 경우도 많이 겪었거든요, 저도. 예를 들어서 베이스 같은 경우에도 녹음에 참여해 줄 때 한 뭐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 이렇게 받거든요. 한번 연주해 줄 때. 그러면 그 한 곡을 연주하는데 길어야 한 1시간 반이면 끝난단 말이에요. 이거를 뭐 시간당으로 계산하면은 그래도 꽤 괜찮은 수익이잖아요. 그런데 그 일이 계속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엄청 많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시간은 많은데 그 시간을 좀 더 현금 흐름이 좀 더 괜찮아질 수 있는 수단을 찾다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거죠.
음. 이게 에이아이라는 게 사실 인기가 반짝하고 떨어진다 이렇게 바라보시는 분들도 좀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요.
저도 이제 많은 다른 채널들 벤치마킹도 하고 오랫동안 좀 잘 나가는 채널들 관심 있게 보고 있고 그런데요. 결국에는 이게 환기를 해주는 좀 컨텐츠적인 변화, 저도 이제 계속 시도를 한단 말이에요. 왜냐면은 애정을 갖고 있고 이걸로 오래 하고 싶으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촬영한 걸로 다 영상을 구성했거든요. 모든 영상을 이렇게 막 공들여서 다 직촬하고 이럴 순 없지만 중간중간 뭔가 브랜딩이 될 만한 것들을 좀 해야 된다고 봐요.
이 음악은 이렇게 뽑아내는데 그러면 영상 편집은 어떤 걸로 하세요?
네. 아, 저는 프리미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거 이제 어제 올린 컨텐츠 프로젝트인데요.
아, 모바일 게임 매출 순위.
네, 싱크에 맞게 자막을 입력해주고 적합한 사진이나 영상을 보통 이제 구글링을 해서 이제 가져와가지고 아니면 무료 이미지 사이트라든지 그런 데서 이제 좀 가져옵니다.
네. 네. 딱 보니까 저렇게 한번 프로젝트 만들어 놓으면은 영상만 바꿔가지고 계속.
어, 네, 맞아요. 네.
저도 창작자지 않습니까?
네네, 그쵸.
보니까 좀 진짜 현타가 오네요. 네.
아, 그러세요? <laughs>
<laughs> 그럼 요렇게 해서 영상 하나 만드는데 보통 어느 정도 시간이 소요가 되나요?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네.
그러면은 제일 조회수 잘 나온 영상 수익 한 번만 보여줄 수 있어요?
손흥민 선수 한 칠십만 원 정도?
이거 사십사 초짜리거든요? 이것도 만드는데 한 시간 정도 걸린 거예요?
아니, 이거는 그래도 공을 좀 들여서 <laughs> 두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네. 아, 두...
그리고 이게 많은 분들이 쇼츠가 막 반짝하고 말지 않느냐 이렇게 좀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거 지금 이월 십일에 이제 올린 영상이니까 제 채널 기준으로는 좀 오래된 영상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보시면은 조회수가 계속 나오죠.
아직도 올라가고 있네.
컨텐츠 하나 만들어 놓으면은 이게 뭐 연금 수준으로 뭐 영원히 나오진 않겠지만 의미 있는 조회수가 계속 발생하기도 하고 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제가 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제가 영상을 초반에 조금 빠르게 키웠던 원동력이었는데,
아, 근데 제목도 구독 국어라는 노래네.
네, 구독 국어라는 노래를 제가 만들었습니다.
네.
이 노래 듣고 구독을 누르면 이백오십 유튜버가 행복함. 친구들한테 말하지 말아요. 이백오십 유튜버 아무도 안 궁금.
이거를 보여드린 이유가 이게 조회수가 그렇게 높지 않아요.
어, 구독자 한 천 명.
구독자가 천 명 늘었죠.
뭐 이런 전략적인 꿀팁까지.
자, 이것도 제목이 구독 누르라니까 어서.
아, 이정재 형님이다.
이것도 보시면은 조회수 십육만에 팔천 구독자면은 이십 대 일이거든요.
아, 보시는 그 일반 시청자분들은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십육만 뷰에 구독자 팔천 명 늘어난 거면 엄청나게 많이 늘어난 거거든요.
구독 전환율이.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유튜브가 되게 친절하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직접 음원 발매도 하고 제작을 하는데 거기서 이제 성과가 나왔을 때 제가 분석할 수 있는 지표가 그냥 조회수밖에 없어요. 컬러링이 얼마나 팔렸냐, 멜론 아니면 벅스 이런 데서 몇 번 들었다, 이게 전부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디가 부족한지 개선을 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유튜브는 다 알려주죠. 네 영상 그냥 초반에 애들이 다 이탈했어, 아니면은 초반에 많이 봤는데 끝까지 본 사람들이 좀 적어. 그리고 뭐 거기에 지표도 너무 자세하죠. 좋아요, 뭐 공유, 댓글, 구독 전환, 그걸로 내 문제점, 부족한 점을 좀 보완하고 성장하기가 되게 좋은 구조로 돼 있는 것 같아요.
몇 개인지. 그러면 대표님이 하루 일과가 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오전에 일어나가지고 영상을, 소재를 당일에 그때그때 좀 찾아요. 구독자분들이 이제 댓글 달아주시잖아요. 뭐 이런 걸로 만들어주세요, 이거 궁금해요.
네.
골라서 영상 만들고, 그러면 이제 오전이 조금 지나가죠. 점심 먹고 본업.
오후부터는 이제 본업 하시는 거예요?
네네, 주로 지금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수노 에이아이라는 걸 통해서 이렇게 쉽게 컨텐츠를 만드는 걸 보여주셨잖아요.
네.
초보자가 시작한다고 했을 때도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는지가 그게 의문이에요.
일단은 그거는 저는 직접 경험해 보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수노 같은 경우에 하루에 열 곡 정도 만들 수 있는 무료 크레딧을 줘요.
음.
그래서 그냥 아무 가사나 넣고 이렇게 해보시면, 아, 이게 저 사람이 본업이 작곡가여서 저렇게 잘 나오는 거지가 아니구나를 아마 아실 거예요.
음. 그 총 비용 같은 거는 좀 얼마나 생각하고 있으면 될까요?
수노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나가는 돈이 만 원, 지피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유료로 쓴다고 하면은 한 달에 이만 구천 원.
네. 그러면 한 달에 사만 원 들어가는 거네요?
네네, 그쵸.
한 달에 사만 원 투자해서 대표님이 아까 보여주신 그 수익 사백만 원만큼? 거의 백 배네요, 그게.
네네. 네네. 유튜브가 뭐 쉽지는 않지만 이 정도 효율을 내는 업을 저는 아직 본 적이 없어서, 그러니까 저도 예전에는 뭐 하나 막 시작하려고 그러면 막 안 될 이유를 엄청 찾았어요. 이것 때문에 나는 안 될 것 같아. 아, 이거 이미 막 레드오션이야. 뭐, 예, 뭐 이런 것들이 많았는데, 요새 막 유튜브로 돈 번다는 얘기가 워낙 많이 있으니까 사실상 리스크가 없으니까 시작한 거거든요.
중요한 말이네요. 네.
안 될 수도 있는데 뭐라도 배우겠지, 그런 마음으로 했는데 생각보다 빨리 성과를 낼 수 있었어서, 여러분들도 시작하는 거는 쉽잖아요. 그 시작하는 마음을 먹기가 힘들지, 시작해서 뭐 해야 될지 모르겠으면 지피티한테 물어보면 돼요. 나 쇼츠 만들 건데 나 이제 뭐 해야 돼?
<laughs> 네. 맞아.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줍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보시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조언 한마디 해주시고 이제 마무리하시죠.
음. 음. 저도 시작이 남들하고 똑같이 이렇게 될까 싶고 이렇게 했었는데요. 직접 경험하셨으면 좋겠고, 그 경험에 필요한 어떤 기회비용이 굉장히 적다고 생각해요. 이거에 제가 조금 추천드리고 싶은 장점 중에 하나는, 제가 이제 원래는 그냥 유튜브의 소비자였을 때 집에서 자기 전에 쇼츠 막 넘겨보고 낄낄거리고 되게 스스로 조금, 아, 나 왜 이렇게 한심하지? 나 왜 이러고 있지? 왜 난 열심히 살지 않지? 이랬었는데, 지금도 똑같이 자기 전에 이제 쇼츠 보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어, 이 채널 왜 잘 됐을까? 이 영상은 왜 조회수가 좀 덜 나왔지? 사람들은 왜 이 영상을 내가 봤을 땐 별로 재미없는데 왜 보지? 이렇게 하면서 조금 생산적으로 바뀌다 보니까 똑같은 행위를 하는데 뿌듯해요. <laughs> 나는 지금 쇼츠를 보면서 시간을 버리고 있는 게 아니라 시장 조사하고 있는 거야. <laughs> 그래서 그래도 영상을 가볍게라도 집 앞 풍경이라도 찍어서 한번 업로드를 해서 아, 이렇게 올리면 이렇게 되는구나를 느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재밌는 이야기 좀 들려주셔서 너무 이제 감명 깊게 받고, 혹시 앞으로 목표 있으실까요?
위아래로, 위아래가 저희 부모님, 그리고 아래로는 제 아이. 내가 그냥 중심에서 부모님 잘 어렵지 않게 이제 모시고, 그리고 아이한테는 내가 나중에 늙어서도 짐이 되지 않는 부모가 되고, 아이한테 또 좋은 것들을 물려주고, 그런 것들이 목표입니다.
대표님 그 목표 꼭 이루시기를 바라겠고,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일터뷰 제작진입니다. 요즘에 영상 보시고 응원해 주시는 분들 많아서 진짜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그런데 최근 유튜브 데이터를 보니까 구십사 점 일 퍼센트가 무려 구십사 점 일 퍼센트가 구독 없이 시청 중이시더라고요. 영상 만드느라 정신이 없어서 신경을 못 쓰고 있었는데 어, 저는 좀 이거 보고 많이 충격을 받았거든요. 그래도 생각해보면 구독 안 눌러줬는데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공감도 해주셨잖아요. 한편으로는 저는 그게 더 감동이더라고요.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비구독자분들 중에 혹시 일터뷰 채널의 영상이 한 번이라도 재미있었거나 도움이 됐다거나 오래 보고 싶은데 싶었던 적이 있으시면 구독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그 구독 버튼이 이 채널을 더 오래오래 좋은 이야기로 이어나가게 만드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사람들의 일터 그리고 삶, 진짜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 늘 응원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